안녕하세요, 꼬미 친구들. 죄는 멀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가까이 하는 날들을 보내고 있나요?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지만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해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배울 거래요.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찬양 속으로 출발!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That's freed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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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ee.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ee. I am free.
우와, 은혜가 넘치는 찬양이었어요. 이제 주교영문 이진 어린이가 기도할 텐데 우리 마음 모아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주일학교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보호해주시고 아픈 이들은 빨리 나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더 지혜롭고 건강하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기에 소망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감사하며 기도드려요. 사랑으로 오신 주님께 나를 드리며 마음 모아 기쁨으로 기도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보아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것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 이제 김건래 사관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톡! 톡!
우리 친구들 혹시 이런 마음 들은 적 있나요? 아, 오늘은 그냥 예배 안 드리고 그냥 자고 싶다. 그냥 계속 자고 싶다. 아, 야, 오늘은 예배 드리지 말고 그냥 놀러 갈까? 나 몰라. 다 짜증나. 짜증난다. 다 짜증난다. 뭐라고요? 방금 전에도 그런 마음이 들었었다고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지음받은 우리들이 왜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지도 않고 짜증이 생기고 또 불같이 화를 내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죄 때문이에요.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꾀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게 되었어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에덴 동산에서 떠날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 죄라는 것이 생겨났는데 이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사람을 만드셨는데 우리의 이 죄 때문에 함께하실 수 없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정말 다행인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다리를 건너가 본 적 있나요?
이 다리는 걸어갈 수 없는 곳에 연결을 시켜서 그곳을 건너갈 수 있게 해주죠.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정말 멀리 떨어져 있게 되어서 함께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건너갈 수 있는 다리가 필요하게 됐죠. 그럼 그 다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멀어져서 친구들을 미워하고 마음의 시기와 질투와 화가 가득하게 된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도록 이 땅에 내려오셔서 다리가 되어 주셨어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나의 사이를 다시 연결시켜 주신 그 다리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게 된 우리가 이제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행복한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 내가 공부를 일 등하고 노래를 잘하고 또 춤도 잘 추고 잘생기고 예쁘게 생겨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저와 우리 친구들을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그래서 우리와 너무너무 함께하고 싶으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다리를 놓아주신 것이에요. 사관님은 그래서 하나님과 매일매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나를 아시고 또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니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 기쁨과 감사를 빨리 전해주고 싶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 친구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 예수님을 믿고 또 기도하고 예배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우리 친구들이 될 줄을 믿어요. 매일 말씀 읽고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렇게 기뻐하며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알게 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과 늘 동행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구세군의 모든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습 퀴즈 나갑니다. 오 엑스 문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쁘고 잘생겨서 사랑하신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을 아는 꾸미들은 지금 보이는 번호로 영문과 본인 이름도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하며 주님의 사랑을 누리고 또 그 받은 주님의 사랑을 나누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구세군 모든 친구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어디 아픈 데는 없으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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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로 복습 퀴즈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지난주 퀴즈의 정답은 X!
X!
네, X였습니다. 오늘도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뽑아주세요. 네.
자, 오늘도 다섯 명 뽑을 거예요. 기대하시고. 평택 영문의 유리환 어린이
유리한 어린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두 번째, 금산 영문의 김온유 어린이
금산영문의 김원희 어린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세 번째, 두두두두두. 송림 영문의 허유찬 어린이
허유찬 어린이 축하합니다.
깊은 곳에서 뽑겠습니다.
네.
진주 영문의 한기은 어린이.
진정문 한기은 어린이 축하합니다.
한 마지막이죠.
지난번에 네.
마지막. 짜자. 어우, 짜자. <laughs> 어머, 아현 영문의 정시현 어린이
정시현 어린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많은 친구들이 어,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 우리가 교회에 있든지 집에서 어쩔 수 없이 예배를 드리든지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